오늘은 최근 다시 화제가 되고 있는 중국의 성형 인플루언서 왕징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만 알려드릴게요. 우리 돈으로 거의 2억 원 정도를 들여서 얼굴 전체를 성형하고 자신의 얼굴을 모델로 삼아서 성형외과를 홍보하고 운영한다고 하죠. 그리고 자신의 얼굴 모양 그대로 만들어주는 수술을 한다는데요. 무려 500명 이상이 그녀 얼굴을 따라서 수술을 받았다고. 왕징의 사진들을 보면 꼼수들도 보이는데요. 자, 사진을 볼까요? 무슨 차이인지 아시겠나요? 왕징의 before after 사진들 보면 비율이 다르고 카메라 앵글과 렌즈도 다 다르죠. 같은 얼굴을 놓고 시술 전후의 느낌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광각으로 찍고 망원으로 찍으면 얼굴 느낌이 이렇게 바뀌죠. 자, 왕징의 케이스 사진들을 보면 다 같은 옷을 입고 있는데요. 시술 직후 당일 사진들을 다 찍은 거죠. 이후에 이 얼굴들 어떻게 될까요? 안타깝지만 이렇게 before and after 사진으로 차이를 만드는 꼼수는 너무 흔하긴 하죠. 지금으로부터 거의 15년 전쯤인데요. 한국에서도 왕징과 비슷한 K 복제 성형 뭐 이런 게 있었어요.